안녕하세요. 저는 여행을 기록하는 수요일에 참여한 요요전이라고 합니다. 제가 쓴 책은 어느 엑스세대의 여행 산문집 사서고생기이고요. 제가 다녀온 여행 중에서 기억에 남는 것들을 정리하고 싶었는데 하다 보니까 다 고생한 내용이 대부분이라 가지고 책 제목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글을 쓰면서 제가 어느 나라를 몇 나라를 여행했는지 처음 세보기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쓴 글을 읽으면서 여행도 참 열심히 다녔구나, 되게 고생했구나 싶어서 제가 제 스스로 되게 짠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울컥하기도 하면서 이제 저 자신을 많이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부족한 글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뭔가 쓸 수 있게 해주는 계기가 되어주시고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삶을 집필하는 목요일 라이터스 프로그램에서 이번에 자서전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 파란고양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너만의 빛을 은은하게 비추길이라는 제목으로 책을 만들어 보았어요. 처음에는 막연하게 그냥 저만의 책을 가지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느새 책이 이렇게 완성이 되어서 되게 설레고 기쁩니다. 저는 일반적인 자서전 형식이 아니라 에피소드와 편지 형식으로 조금 특별하게 자서전을 제작해 보았어요. 이렇게 만들게 된 이유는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이 제 책을 읽을 기회보다 제가 제 책을 읽을 기회가 가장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일들을 겪었던 저에게 위로와 응원을 주고 싶어서 이렇게 형식으로 제작해 보게 되었습니다. 글을 써보면서 조리 있게 글을 쓰는 게 참 어렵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를 아끼고 삶에 대해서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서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진을 찍고 글을 쓰는 제재라고 합니다. 심야기록여행 나를 집필하는 화요일은 그동안 제가 해왔던 기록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언제 정리하지? 언제 책을 쓰지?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남편이 원더러스트 프로그램을 추천해줘서 참여를 하게 됐고요. 바쁘다는 핑계로 하고 싶은 일을 미뤄왔는데 틈틈이 시간을 쪼개 이렇게 책을 한 권 내게 됐습니다.
떠난다고 달라질 것은 없다는 고민부자가 쓴 지극히 평범하고 사적인 기록입니다. 변덕쟁이 남쪽 섬에서 위로를 얻었던 순간, 지루하게만 느껴졌던 고향에서 아름다움을 느꼈던 순간을 사진과 글로 담았습니다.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도망쳤고 몇 번의 도망 끝에 마주한 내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아 고민이 많았고, 사랑하는 사람을 원망하고 나만 예민한가? 나만 세상이 괴롭히나? 이런 고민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누구나 마주하는 도망치고 싶은 순간, 이 책이 그 순간에 조금이라도 어떤 계기를 마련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상의 따뜻한 시간을 선물해준 원더러스트에게 매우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는 괜찮지 않아 작가가 된 김은영입니다. 이 글은 제가 가장 괜찮지 않았던 그런 과거의 일들을 먼저 쓰기 시작했던 게 시작이었고요. 그러니까 미래에 제가 이 글을 읽었을 때 아, 내가 이랬었지 라고 딱 그 담백하게 느낄 수 있게끔 쓰려고 일단은 시작을 했고, 괜찮지 않았던 과거의 일을 쓰면서 그게 괜찮은 지금의 내가 됐구나 이런 생각을 조금 하면서 성장하는 내용들이 좀 많이 담겼어요. 그리고 이제 옆에 있는 신랑이거든요. 신랑이랑 만나는 내용도 쓰고 사랑에 관련된 내용을 쓰고 약간 개인의 성장기 이런 게 담겼거든요. 어떤 사람의 과거의 이야기가 이런 성장을 이뤄냈구나 이런 걸 조금 솔직한 얘기를 통해서 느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지금은 있어요. 결론은 너무 재밌었습니다. 즐거운 경험이었어요.
예, 안녕하세요. 라이터스 화요일 프로그램 통해서 흐린 뒤 맑음이란 책을 써낸 오광석이라고 합니다. 아내가 먼저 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고 같이 하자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난 책도 안 읽는데 이거를 글을 쓴다라는 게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일단은 그래도 혼자 하면 또 중간에 포기할 것 같아가지고 같이 해서 끝을 한번 내보자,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고요. 제가 소심한 것도 있어가지고 이제 학창 시절부터 좀 친구들한테 따돌림을 받은 것도 좀 많기도 하고 사람들하고 관계를 맺는 게 좀 많이 어려웠어요. 그래서 가상의 인물을 해서 쓰기보다는 그냥 내 이야기를 쓰는 게 그나마 좀 겨우겨우 써내려갈 수는 있겠다, 그런 생각으로 해서 그냥 제가 이제 학창 시절에 고생했던 것도 좀 기억을 끄집어내서 써보고, 아내를 만나면서도 싸웠던 이것도 이야기들도 이제 좀 가져와서 써보고, 이제 그러면서 제 이야기를 썼고요. 덕분에 집에 안 박혀 있고 여기저기 나와서 이런 좋은 경험도 하고 뭐 내 이야기도 써내려가는 경험하는 것도 쉬운 게 아니니까 그래서 신기한 경험이었고 뿌듯해.
다행이다.